안녕하세요. 드림하우징 이경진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파주시 조리읍 대원리에 촬영을 나왔습니다. 열세 개 동 대단지 현장인데요. 단지가 큰 만큼 평수 구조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어요. 오늘은 가격대에 너무 좋은 특가 세대를 촬영을 나왔습니다. 입주금도 최소로 맞출 수 있는 현장입니다. 현재 대출 감정 때문에 분양가 노출은 못하는데 가격이 궁금하시면 언제든 전화 연락 주시고요. 주변에 초등학교도 인접해 있고요. 대단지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 상권을 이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 구조별로 특가가 한 세대씩 나왔기 때문에 좋은 가격으로 오늘의 현장을 보실 수 있으니까 오늘의 현장에 관심 있으면 바로 전화 연락 주세요. 제가 전체적으로 비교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. 총 열세 개 동 대단지 현장입니다. 현장이 크다 보니까 평수 구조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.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총 사 층 건물이고요. 층수는 원하는 대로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. 현재 특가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면 좋은 가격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엘리베이터 씨씨티비 잘 설치되어 있고요. 동별로 이렇게 반계단을 올라가는 구조와 계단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구조가 있어요. 그럼 오늘의 집 영상 시작합니다. 오늘의 집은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삼십삼 평형입니다. 중문하고 일괄소등 버튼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. 지금 대지 지분만 이십 평이 넘어갈 정도로 평수가 좋게 잘 나온 현장이에요. 아마 가격 대비 퀄리티가 가장 좋은 집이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. 이제 입구 쪽으로 방 두 개가 있습니다. 방 사이즈들이 다 좋게 잘 나왔고요. 모든 방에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. 두 번째 방도 한쪽 벽면이 약 삼천칠백으로 굉장히 넓은 방입니다. 이제 반대편으로 주방 거실이 펼쳐져 있고요. 입구 쪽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. 넉넉한 사이즈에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어요. 다용도실이고요. 이제 안쪽으로 주방 거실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아치형으로 좀 이렇게 이쁘게 꾸며 놓았어요.
주방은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이렇게 냉장고 세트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. 사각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요. 이쪽에는 환기창 있어요. 도시가스 배관도 잘 나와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어서 가족들과 오손도손 식사하기 편할 것 같아요. 이제 거실입니다. 거실에 천정에 실링팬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에어컨, 전열교환기 다 빌트인 되어 있어요. 거실 앞으로도 크게 막히는 게 없습니다. 제가 지금 일 층을 촬영을 했는데 층수를 올리시면 더 좋은 view를 보실 수 있으세요. 소파 자리도 사이즈 좋게 잘 나왔습니다. 티비 자리도 대형 티비를 놓고도 여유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. 이제 맨 안쪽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에도 에어컨 들어가고요. 지금 안방에 요 창이 전체가 한쪽 벽면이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나 채광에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. 지금 보니까 이 시스템장은 별도 옵션인 것 같네요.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. 전체적으로 싹 둘러보셨는데요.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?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은 집입니다. 그리고 입주금이 적어도 입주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의 현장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주세요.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